안녕! 집에서 나가기 싫은 집순입니다. 오늘 드디어 2만 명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러 제가 돌아왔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당첨되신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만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도면을 만드느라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200명이 넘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두 분한테 밖에 못 드리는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5분을 더 선정을 해서 키트를 드리진 못하고 머그컵 홀더 DIY를 세트로 만들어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맞이 DIY 키트 당첨되신 2분, 그리고 머그컵 홀더 DIY 세트에 당첨되신 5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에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아이디를 적어놨으니까요. 겨울맞이 세트 머그컵 홀더 당첨이 되지 못하신 분들 정말 저도 너무 안타깝고 <laughs> 슬픈 마음인데요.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게 이렇게 도면을 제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마음껏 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 천연 가습기와 머그컵 홀더 만들러 가보도록 할까요? 갈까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가시죠! <laughs> 난 뭐하니.
필요한 준비물은 원하는 색의 펠트지, 가습기로 사용할 그릇, 가위, 그리고 글루건 혹은 목공풀입니다. 먼저 펠트지를 7cm 높이로 접어준 다음 길게 잘라주세요. 그릇 모양 크기에 맞추어 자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릇 모양에 따라서 길이는 달라지겠죠? 저는 30cm 길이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위를 사용해서 펠트지의 접힌 부분을 잘라주는데 끝부분은 조금 남겨둔 채로 잘라야 합니다. 그렇게 1cm 정도 두께로 끝까지 잘라주면 완성! 이제 그릇에 맞추어 펠트지를 재단합니다. 처음 그릇에 둘렀을 때 원의 길이를 맞추어 첫 번째 원을 자른 후 조금씩 길이를 줄여 총 4개의 원을 만들 수 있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목공풀을 사용해도 괜찮고 바느질로 고정해도 좋습니다. 사실 천연이니까 바느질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글루건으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빈 공간을 또 다른 색의 펠트지로 채워줄 건데요. 같은 색으로 해도 상관없지만 색색깔로 준비해야 이쁘잖아요. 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추어 빨간색을 준비했고요. 아까 잘랐던 길이의 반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다 자른 펠트지는 이제 끝에서부터 둥글둥글 말아주세요. 꽃다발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말아주면 됩니다. 다 만 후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주고 이제 아까 원으로 만들었던 초록색 위에 얹어주면 펠트지 가습기 완성!
이제 물을 가져다가 그릇에 부어주고 힐링할 수 있는 천연 라벤더 오일을 두세 방울 떨어뜨려주고 펠트지 가습기를 얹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물에 펠트지가 잠겨야 합니다. 펠트지가 잠기지 않으면 전혀 소용이 없으니 이 점 주의하세요. 원하는 향의 오일을 뿌리면 힐링 효과는 2배! 천연가습기 one to the song! 준비물은 도안을 그릴 종이, 색색깔의 펠트지, 자, 가위, 연필, 커피숍에서 가져온 머그컵 홀더, 실과 바늘, 그리고 글루건까지 준비해주면 됩니다. 먼저 머그컵 홀더 본체를 만들어줄게요. 가져온 홀더를 뜯어서 종이에다가 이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모양대로 자르면 도안이 완성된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길이, 높이로 수정해도 상관없어요. 이제 도안을 가져다가 흰색으로 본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테두리를 조금 남겨둔 채로 잘라서 뒷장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갈색을 사용했는데 여러분이 원하는 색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앞면과 뒷면을 글루건이나 목공풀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글루건을 추천합니다. 이제 테두리를 흰색 실을 사용해서 buttonhole stitch라는 방법으로 꿰맬 겁니다. 처음 시작은 앞면과 뒷면 사이 공간에 집어넣으면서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첫 코는 앞에서 뒤로 바느질을 해주는데 저 흰색 실을 통과해서 바늘을 빼줍니다. 이제부터는 뒤에서 앞으로 바느질을 해줍니다. 아까와 같이 저 고리가 생기는 부분을 꼭 통과시켜서 집어넣어야 이쁜 스티치가 돼요. 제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buttonhole stitch라고 치시면 더 자세하고 전문적이고 이해가 잘 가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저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여러분. 미안해요. 다시 보면 뒤에서 앞으로 빼고 저 흰색 고리 안으로 넣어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렇게 해서 buttonhole stitch 방법으로 쭉 테두리를 다 바느질 해줍니다. 이제 이쁘게 꾸며줄 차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랑했던 세서미 스트리트의 쿠키몬스터와 엘모를 테마로 잡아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종이에 먼저 그리고 맞춰 자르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캐릭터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쿠키몬스터 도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저와 똑같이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도안을 사용하세요. 종이에 맞추어서 얼굴을 잘라 완성하고 나면 이제 눈과 코를 잘라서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입은 모양을 따라 그려서 파준 다음에 뒤에다가 검은색 펠트지를 대면 간단하게 완성이 된답니다. 그리고 쿠키몬스터는 쿠키를 좋아하니까 쿠키를 만들어주세요. 옅은 갈색으로 쿠키 모양을 만들고 검정색으로 초코칩을 얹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입 베어물면 이쁜 쿠키 완성!
이제는 저 허전한 부분에 글씨를 만들어줄 차례예요. 저는 I love cookie라는 글귀를 넣어주었고요. 이쁜 하트들을 뿅뿅 넣어주면 쿠키 몬스터 머그컵 홀더 완성입니다! 완성된 머그컵 홀더를 굳힐 때는 머그컵에 말아서 굳혀주세요. 그래야 사용할 때 뻣뻣하지 않겠죠? 마지막으로 겹치는 부분에다가 벨크로를 붙여주면 돼요. 혹은 단추를 사용해서 고정시켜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천연 가습기와 머그컵 홀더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먼저 천연 가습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물을 부어놨는데 이게 점점 올라와서 지금 여기서부터 축축하게 젖고 있어요. 물이 안에 있어서 제가 지금 옆으로 누이진 못하는데 지금 에센셜 오일도 제가 지금 뿌려가지고요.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잠잘 때나 피곤할 때 책상이나 침대 옆에다 두고선 자면 정말 짱일 것 같아요. 힐링. 그리고 쿠키몬스터 컵 홀더. 지금 제가 요 크기에 맞춰서 여기다가 이제 벨크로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여기와 여기에 벨크로 테이프로 붙여서 이렇게 머그컵 홀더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쿠키몬스터 머그컵 홀더를 만드는 도안은요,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도 재밌는 취미생활을 즐겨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취미생활로 돌아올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